후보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호 팔 번 무소속 안정권 후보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기호 팔 번 무소속 안정권 후보의 연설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계양을 기호 팔 번 무소속 안정권 후보입니다. 저는 태어난 곳이 전남 보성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고등학교를 부산에서 졸업을 했고, 그리고 해외에서 이렇게 선박으로, 선박 생활을 하면서 인천에 십팔 년 정도 여객선 선주 감독, 한중 여객선 선주 감독을 담당하는 직장인으로서 그 이후에 시민단체 활동 포함까지 십팔 년을 인천에서 거주했습니다. 제가 무소속으로 출마하게 된 계기는 지금 현재 여당이나 야당이나 할 것 없이 각자 서로가 정권 심판론이니 정권 수호론이니 하는 정쟁적인 소모 어젠다를 가지고 국민 여러분들에게 이렇다 할 지역 발전과 그리고 앞으로 나라의 발전의 비전에 대해서 어, 설명해주고 국가의 미래를 진정으로 걱정하는 후보나 정당이 없음에 통탄함을 금치 못하고 제가 자력으로 무소속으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길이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무소속으로 이 청년이 출마한다는 건 금전적으로나 아니면 제도권의 높은 허들로 많은 애로가 있었지만 계양을 주민 여러분들의 뜻밖의 협조로 제가 여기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연설할 수 있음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좌도 우도 그리고 거대 정치 양당의 기득카레들에게 빚이 없습니다. 그게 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십이 대 총선에서 이재명의 민주당은 윤석열의 심판론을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울러 한동훈의 국민의힘은 이 윤석열의 정부의 국정 운영 동력을 위해서 응원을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그런 거대 양당들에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총선이라는 것, 본질적으로 이 총선의 국회의원이라는 것은 지역구의 일꾼을 뽑는 겁니다. 삼백 자리의 이 국회의원을 각 지역에 쪼개어진 지역구별로 혹은 비례대표 포함하여 국민 여러분들의 손과 발이 되고 목소리를 내주고 소수의 약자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지역의 일꾼, 즉 머슴들을 뽑는 거죠. 요새 들어서 이제서야 거대 양당들이 저희가 국민의 종입니다, 국민의 뭐 머슴입니다 하는 이 발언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늘 그런 마음을 제 삶에 예, 모토로 삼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일을 할 때 리더로서 조직을 책임지는 회사의 대표로서 이 조직을 이끌어갈 때 대표가 직원의 머슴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비를 맞는 우산이 되어야 된다는 인생 철학이 이번 총선 출마에도 똑같이 녹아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이들 거대 양당들이 주장하는 정권을 심판하고 또는 정권을 심판한다 한들 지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통해 이루어 만들어진 문재인 정부가 그렇다면 정권 탄핵, 무능한 박근혜 대통령 구호를 외치고 나와서 오 년 동안 이 정부를 멋지게 이끌었습니까? 또한 그때 여러분들께서 힘을 실어줬던 민주당의 백육십 석, 그 야의 백팔십 석은 이제 와서 무슨 여권의 거대 뭐 정권 탄핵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많은 표를 국민들이 주었을 때 뭘 했습니까? 아주 비겁한 변명, 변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여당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대로 지금 정부가 탄력적으로 이 운영을 할 수 있고 이 국가를 리더십 있게 끌고 갈 수 있게 비전을 제시해내지 못하고 국민들에게 답을 제시해내지 못하니 그저 예, 한번 봐주십사 하는 말, 말로 국민들에게 나약한 비겁한 변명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런 거대 양당들에게 어, 경고와 그리고 꾸짖는 회초리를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무소속 안정권은 계양을이 지리적으로 서울과 매우 가깝고 김포공항과도 매우 가까운 예, 아주 지리적으로 좋은 위치적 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현재 인천 송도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송도는 갯벌을 매립해서 만들어 놓은 신도시이지만 엄청나게 불야성을 이루고 신도시입니다. 그보다 가까운 이 계양에 지금 현재 돌아다녀 보면 낙후되기 그지없는 지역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가슴 아픈 일이죠. 그래서 저 무소속 빚이 없는 안정권은 첫 번째 공약으로 주 공약입니다. 여의도에서 신월간 지하차도를 어, 계양까지 잇는, 그럼으로써 여의도와 서부, 예, 서울 서부의 여의도 목동까지 주거지의 높은 허들을 어, 젊은 금융인들이 예, 괴로움을 호소하고 있는 그 부분을 계양으로 유치함으로써 주거 근린 특구 또한 그보다 그것으로 인해서 계양이 얻어가는 현재 남아돌고 있는 근린 지역 의 재개발의 붐, 또 건축의 붐 이런 것들을 일으켜서 낙후된 지금 계양을 어, 최대한대로 살아있는 도시로 역동적으로 만들어낼 생각입니다. 아울러서 저는 국회의원이라 함은 본질적으로 국민의 머슴이 맞습니다. 그러나 한 달 머슴이라고 이야기하고 사 년 십일 개월을 상황으로 국민들을 기만하는 지난 몇십 년간, 반백 년간의 기만질이 이제 멈춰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안정권은 계양의 진정한 머슴이 되겠습니다. 이백구십구 대 일로 싸워서 계양이 제일 먼저 가장 많이, 가장 효과적인 예산을 가져와서 저 안정권을 넘지 못하면 어느 지역구도 예산을 가져갈 수 없게 한다라는 투철한 머슴의 사명감으로 계양을 지켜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거대 양당의 정치 어젠다의 다툼이 아닙니다. 이런 다툼은 지난 이십 년간 이루어져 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러면서 정권은 교체해 왔고 그럴 때마다 자기들이 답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번에 또다시 정권 심판론을 들고 온 이재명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당신이 만약에 대통령이 되었다 한들 지금 나와 있는 사법 리스크로 당신이 구속된다면 그 다음에 남은 시간에 국민들이 겪는 교통, 고, 고통에 대해서는 민주당은 어떤 책임을 져줄 것이고 대안이 있는지요. 여러분, 이제는 속지 맙시다. 그간 이런 정치인들의 주고받는 리턴 매치에 의해서 민생은 박살나고 있습니다. 저는 마흔두 살입니다. 우리는 지금 나이가, 나라가 점점 늙어가고 있죠. 그러나 세계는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신반도체, 사 차 산업을 통해 정말 젊은이들의 명석한 두뇌와 에너지와 그리고 창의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저 안정권은 보시다시피 국회의원답지 않은 말투와 용모와 그리고 이 폼새를 가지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편견을 빼고 바라봐 준다면 이게 대한민국의 가장 역동적인 젊은이의 모습일 걸로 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실 줄로 믿습니다. 계양을 구민 여러분, 계양이 먼저 이 거대 기득, 기득 카르텔 정치권, 소위 말하는 선비정신, 우리는 선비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세계로 나아가서 기술을 쟁취하고 기술을 이 선두에 발전시켜 이 나라가 정말로 역동적인 세계의 일 등 국가가 만들어질 그런 에너지가 필요한 겁니다. 저는 감히 바라건대 계양을 해서 민주당에 그간 습관적으로 표를 주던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만 저한테 표를 주면 지금 계양을을 빈집처럼 두고 다니는 이재명이 계양을이 가장 만만하니까 출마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서러움을 언제까지 계양을 주민 여러분들께서 좌시하고 계시겠습니까? 이제는 계양을 주민 여러분들께서 저 안정권을 통해서 십 퍼센트라는 회초리를 들어주십시오. 그러면 직접 실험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아마도 계양을이 그간 오선 송영길 그리고 이 년의 이재명의 세월 합의 이십이 년의 무개발의 수치를 서러움을 아마 보상 받으실 수 있을 것이고, 죄송합니다. 보상받으실 수 있을 것이고, 아울러서 정치권에서 소외받지 않는 지역이 될 겁니다. 거기에 이 안정권이라는 싸움꾼, 그리고 거침없이 말할 수 있는 자유스러움, 청년의 도전은 지지받아야 마땅합니다. 청년의 변화는 지지받아야 마땅합니다. 손가락질하고 구태의연함, 그리고 제도적 궤도에 관성에 젖어서 젊은 꼰대가 되어, 되어가는 세상, 그런 꼰대, 젊은 꼰대를 바라는 세상은 이제는 배제되어야 됩니다. 저는 진실로 청년을 이야기하는 정치가 다시 되살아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로만 하는 청년 정치, 오십육 점 칠 세 청년이 없는 여의도에 진짜 청년의 바람이 불게 안정권을, 계양을 여러분들께서 표로서 지지하여 주시며, 줌으로써 아, 이 정형화된 틀의 변화가 이 대한민국에 필요하다라는 이 바람을 불러일으켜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무소속 팔 번 안정권으로부터 시작되는 정치의 변화 꼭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십 분의 시간을 아주 잘 활용해 주셨습니다.